흙수저 탈출. 내가 태어나고 기억 안 나는 시절, 거의 다섯 살쯤부터 어렴풋이 기억남. 우리 집 빚도 없고 이십 평짜리 주택도 자가로 소유하고 그 당시 신차로 소나타쓰리도 있었음. 한창 우리 집은 잘 먹고 남들 먹어보기 힘들다는 피자헛 피자도 그때는 먹었음. 여하튼 각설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나 여덟 살 때 아이엠에프 터지고 아버지 실직하셨다. 그 여파로 우리 집에 빚만 이억이 넘었고 집에서 있던 물품이나 모아둔 재산이랑 뭐 세무사니 변호사니 다 돈 들이고 집 팔고 차 팔고 다 어떻게 해서 어찌어찌 빚은 갚았으나 아버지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셨고 어머니도 참다 참다 못해 결국 날 할머니에게 맡기고 어디론가 떠났다. 그때 당시엔 호적 정리도 안 돼서 기초수급은커녕 할머니가 보신탕집 가서 일하면서 가져오는 김치랑 캐오는 쑥에다 뭐다 해서 밥 먹고 자랐다. 그렇게 초등학교 입학하고 초등학교 시절도 똑같았음. 집에 옷이 없으니 세 살 차이 나는 옆집 누나가 입던 옷 그대로 물려입고 아는 사람들한테 받아오고 뭐 난 모르고 자랐지. 그리고 양말도 받아왔던 걸로 기억함. 양말을 보통 성인용을 많이 받아왔는데 할머니가 그걸 접었는지 여하튼 나한테 맞게 잘라주셨음. 할머니랑 나랑 산 곳은 디귿자 형태로 된 연립주택인데 사는 가구 수도 많은데 화장실은 밖에 세 개 있음. 화장실, 주방도 따로 없고 그냥 골로라고 해야 하나? 무슨 가스버너 같은 건데 거기다 기름 넣고 불 붙여서 뜨거운 물 데워지면 그냥 거기다가 씻고 거기서 밥해 먹고 했음. 심지어 쌀 담가 놓던 바가지를 물바가지로 그냥 씻을 정도니까. 좀 머리도 크고 초등학교 육 학년 정도 되니까 알만한 건 알게 되더라. 여자애들 사이에서도 남자애가 더럽다고 냄새난다고 소문나 있었고 이름도 있는데 맨날 빵꾸난 양말 신는다 해서 방꾸로 불렸고 할머니 밑에서 자랐다고 손가락질 받고 그렇다고 기초수급이 되는 거냐? 그것도 아니야. 동사무소 가서 얘기를 해도 호적 정리가 안 돼서 못 준다 하고 어떻게 알았는지 무슨 대부업체 같은 깡패놈들 와서 할머니 앉혀놓고 돈 달라 막 뭐라 하고 나보고 이래서 갚으라고 막 뭐라 했음. 할머니한테는 위험하게 안 했는데 나한테는 의자 앉지도 못하게 하고 열두 살 학생한테 엎어놓으면서 전단지라도 돌리고 청소라도 어디 하러 가라고 막 시켰음.
그럼 나는 겁에 질려서 동네 돌면서 놀이터나 동네 뒤에 고가도로에 있는데 그 밑에 화단 같은 곳? 가면 있던 플라스틱 통에 앉아서 풀 만지고 놀았음. 내 초등생 시절은 그게 다임. 어렴풋이 들었던 기억에 아빠가 친가 중에 유일하게 머리 좋고 대학까지 나왔다고 들어서 나는 그 말 믿고 할머니가 식당 일하면서 벌어준 돈 삼만 원 꼭 쥐고서 동네 청소년 독서실 같은 데서 주 삼 회 하던 영어 수업도 들으러 가고 학교에서 방과 후 학습하는 거 지원받아서 했음. 중학교 올라가서는 한창 애들 롤러스케이트인가 그런 거 타고 다녔는데 나는 그거 없어서 고물상에서 주워온 자전거 타면서 애들 타고 놀 때 옆에서 빙글빙글 돌면서 놀다가 다섯 시쯤 되면 애들은 다 학원 가니까 그냥 집에 와서 있던지 청소년 독서실 같은 데 가서 책 읽고 거기 있는 정보검색 컴퓨터로 인터넷하고 그랬음. 그러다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남들과 다름없이 나쁜 길로 빠졌지. 아무 생각도 없이 학교 근처 쌀가게에 있던 시티 오토바이가 너무 좋아 보여서 처음엔 키를 훔쳤음. 그리고 무서운 마음에 키를 가방에 넣어놓고 며칠 동안 아무 짓도 안 했지. 그러다가 처음으로 친구한테 키를 건네주고 오토바이를 훔쳐 타봤음. 별로 내키지는 않았지만 그때 당시에는 무서운 거 모르고 그냥 탔었음. 그러다가 기름 다 떨어져서 친구랑 기름통 여는 법을 몰라서 그냥 세워두고 오토바이 키 풀숲에 던지고 도망감. 그렇게 오토바이 타는 법도 배우고 알바라도 시작하려고 여러 군데 돌아다니다가 피자집에 취직하게 됐음. 오토바이는 면허가 없고 어려서 안 된다고 하고 대신 주방 일을 처음 시작함. 처음 한 거는 피자에 들어가는 재료들, 양파, 피망, 버섯 이런 거 사장이 농수산물 시장에서 사오면 그거 까서 칼로 다 다듬고 채 써는 일. 시급 삼천 원 주는 피자집에서 박스 접고 피자 토핑하고 치킨 튀기고 청소하고 전단지 뿌리고 하는 일을 일주일에 세 번 하기로 함. 하는 날은 수, 토, 일. 학교가 사 교시밖에 없거나 일찍 끝나는 날이었지. 그렇게 거기서 일 년 정도 일했다. 버는 족족 통장에 넣거나 할머니를 드렸다. 어긋나게 써본 적은 없다. 간혹 가다가 뭐가 먹고 싶다고 해서 과자를 사 먹거나 음료를 사 먹긴 했지만 일하는 곳에서 그냥 음료수 페트로 한 병 까놓고 먹으라고 하고 사장이 피자 한 판 구워주면서 할머니 갖다 드려라, 치킨 한 마리 튀겨주면서 저녁으로 먹어라 할 때가 제일 신났음. 그냥 먹을 거는 솔직히 못 먹고 다닐 정도는 아니었고 할머니도 일을 하셨으니 그냥 저냥이었음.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방학, 할머니가 돌아가셨다. 뇌졸중으로 쓰러지는데 병원 가서 있는 돈 다 털어서 할머니 중환자실 입원하고 의사랑 유일한 친척 큰아버지가 얘기했는데 아마 심정지가 올 거라고 그러면 심폐소생술 안 하겠다고 했단다. 그리고 일주일도 안 돼서 돌아가심.
난 뭣도 모르고 그냥 천의 고아가 돼버렸음. 다행히 집은 누구에게 안 넘기고 큰아버지가 그대로 두셨음. 나 대학생이나 성인 되면 알아서 하라는 말씀하시고 그때 당시엔 장난식으로 넘겼는데 나중엔 그게 진짜란 걸 크고 알았을 때 너무나 어이없었음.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고등학생이 됐지. 중학생 때 고등학교 안 간다고 했는데 할머니는 고등학교 다녀야 한다고 했지만 사분의 일 학기별로 내는 등록금이나 교복 같은 것도 그렇고 돈 문제도 참 어려웠음. 다니던 피자집도 사정이 그리 좋지 못해서 시급이 인상되거나 한 것도 아니었고 사장도 장사 슬슬 접고 다른 동네로 갈 생각도 하고 업종을 바꿀 생각도 하더라. 당시 내가 가려면 고등학교가 공립고등학교인데 사분의 일 학기 등록금, 교육비 같은 게 이십만 원 정도? 그리고 급식비가 오만 원 정도 됐고 그래서 사분의 일 학기 다니다가 포기했다. 공부는 그냥 중학교 때 기억으로 평균 팔십칠이었다. 그렇게 나왔고 고등학교 때도 딱 처음이자 마지막 중간고사 점수가 팔십오 점이었음. 그때 학교 선생님들이 팔십오 점 위로 불러다가 너희는 경기도 어디 있는 대학부터 시작해서 니들이 갈 수 있는 최고 커트라인이라고 막 설명했었는데 기억도 안 남. 그리고 바로 생일 사월이 지나고 자퇴한 시점에서 원동기 면허를 땄다. 그리고 일하던 피자집을 그만두고 대형 프랜차이즈 D 피자집에 가서 일을 했다. 시급도 적절하고 배달수당에서 돈도 많이 줬는데 내가 미성년자라서 일주일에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그 시간 위로는 못 써준다 하더라. 그래서 알았다 하고 월화수는 그곳에서 일하고 목금토는 M 햄버거집에서 일하고 일요일은 아침에 집 근처 재개발 구역으로 철거하는 집들 돌아다니면서 잡철, 천장에 있는 구리 등등 뭐든 닥치는 대로 모았다. 막 그리고 열여덟 살 되니까 독촉장이 엄청나게 날아오더라. 추심업체인지 뭐 신용조합에서 날아온 거였는데 집에 남아있던 잔금이 굴리고 굴리고 굴려서 이천만 원이 되어 있었음. 전화도 없고 위도 없는데 막 집 찾아와서 돈 내라고 난리치고 알지도 못했는데 할머니가 몸이 안 좋아지시고 집 계약 보증금이랑 통장 이름 내 걸로 다 해놔서 내 이름으로 된 집에서 나는 뭐도 없이 쫓겨났다. 내 나이 열아홉 살. 그리고 할 수 없이 무보증금 월 십칠만 원짜리 고시텔에 들어갔다. 진짜 아무것도 없는 고시텔 방에 입던 옷 몇 가지 보따리에 베개 이불 하나 챙기니까 박스 두 개랑 보따리 하나 나오더라.
그게 내 열아홉 살 인생 최대의 이사이자 십구 년 인생 동안 사들인 세간이랑 옷, 그리고 전부였음. 고시텔 살기 전에는 옆집에서 반찬 나눠주고 동사무소랑 무슨 동네 어머니회에 와서 쌀이랑 반찬 갖다 주고 왔는데 그것도 없어져서 걱정했었다. 근데 어디서 들은 건 있어서 모든 고시텔에 밥이랑 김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었음. 밥은 무제한 제공인데 김치는 없더라. 거의 처음엔 밥 있으면 가져온 냄비에 있던 간장 참기름 비벼서 밥 두 공기 먹고 치우거나 동네에 몇몇 있는 친구를 만나면 김치라도 좀 집에서 달라 해서 근근히 버텼다. 자연히 큰아버지랑은 연락은 끊겼고 뭐 알 수도 없으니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았지. 알바 계속하면서 돈 좀 더 모아서 라면하고 중국산 김치 사 먹기 시작했다. 라면은 홈플러스 삼백이십 원짜리 라면 삼십 봉지 사서 하루 한 끼 고시텔 해결. 햄버거집 가는 날은 가서 치즈버거 한 끼 해결. 피자집 가는 날은 가서 받는 삼천 원 식대로 삼각김밥에 라면 사고 남은 돈 천이백 원은 꼬박꼬박 저축했다. 주말에는 그냥 라면 한 끼 아점으로 먹고 나머지는 먹지도 않음. 간혹 가다가 고시텔에서 떡 같은 거나 만두 같은 거 인당 몇 개 이렇게 놔두는데 중국산에 질도 안 좋은 거 남들 먹지도 않으니까 그냥 내가 거의 독점하듯이 먹었다. 그리고 고시텔 냉장고 보면서 이 사람 거는 뭐고 저 사람 거는 뭐고 외웠다가 주인 없는 거 체크해서 몰래 조금씩 빼먹고 그랬음. 그렇게 열아홉 살 때까지 그러다가 검정고시를 봤음. 주소 자체가 고시텔로 돼 있으니 주민세도 날라오고 뭐 종이랑 이런 거 날라왔는데 그때 기초수급자 돼서 이십만 원 안 되는 돈 받는 거였는데 그거 받으려고 동사무소 가서 신청하는데 거기서 내가 일하면 피자 햄버거집에서 일용직 근로신고서인가 제출해서 내가 소득이 일정 수준으로 발생해서 안 된다고 함. 내 안타까운 상황 보시던 사회복지사분이 도와줄 건 더 없고 고등학교 검정고시 따라고 하더라. 그래서 삼 개월 동안 야간학당인가 거기서 공부해서 검정고시 패스함. 패스 축하한다고 그때 선생님이 삼겹살이랑 부대찌개 사주는데 부대찌개 처음 먹어봤음. 물론 소주 한두 잔도. 그렇게 지내다가 고시텔 사장님이 총무 같은 거 해볼 생각 없냐 해서 알았다 하고 열아홉 살에 총무 일을 했다. 한 육 개월 했다. 알바도 어느 정도 했고 어떻게 할까 생각하면서 돈 모아놓은 것도 있어서 고시텔 사장한테 월 오만 원씩 줄 테니 갖고 있던 집만 좀 맡아달라 군대 가겠다고 했다. 근데 그냥 맡아줄 테니 집처럼 생각하고 다녀오라고 하더라.
그래서 짐은 지하 보일러실 같은 창고에 맡겨두고 군대 들어갔다. 웃긴 게 엄마는 호적에서 나갔고 아빠는 호적은 살아있는데 행방불명 처리라서 군대 면제일 줄 알았는데 일가 친척이 있고 아빠가 호적에서 살아있어서 부양가족 어쩌고 저쩌고 처리해도 현역 뜬다 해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아니었음. 그렇게 군대 들어가서 오히려 편하게 지냈다. 처음에 행보관님이 너 여기서 공부하게 도와준다 했는데 솔직히 군대 일하면서 그거 불가능했고 군대가 오히려 집 같았음. 갇혀있는 거 뭐 그러려니 했지만 가족 같은 선후임에 하라는 일만 하면 다 잘해주는 사람들이랑 월급도 나오니까 과자도 한 번씩 사 먹고 아마 군대에서 가장 돈 많이 쓴 듯. 그렇게 군대 갔다 나왔음. 군대 갔다 오니 뭐 할만한 직업도 없고 내가 알바를 그렇게 찾아서 해본 것도 아니고 아는 거라곤 피자 만드는 거랑 햄버거 배달하는 것뿐인데 뭐랄까나 그냥 그거나 하자고 그거 구하기 전까지 군대에서 들은 얘기 기억하고 노가다 뛰러 감. 저녁날이랑 저녁 다음날 쉬고 전투화 신고 옷 입고 막노동 뛰러 갔다가 그날 안전화 다 떨어진 거 받고 아침에 사무소 나가서 소장이 일 주는 곳 가서 일하고 그랬음. 공장도 가서 인형 눈깔 붙이듯이 별것도 조립하는 것도 하고 공사 현장 가서 막노동하고 통신 현장 가서 지하철보다 더 밑으로 들어가는 곳에 가서 케이블선 엄청 많은데 그거 일일이 닦고 정리하고 케이블 옮기고 잡일하고 뭐 그러다가 알바도 잘 안 구해지더라. 학기 중이 아니라 방학 중이라서 자리가 없다고. 그래서 다시 고시텔 들어와서 할 만한 거 뭐 있을까 하다가 문득 울산 공장이나 구미, 창원, 김해 같은 경상도 지방의 공장 취업하면 하루에 십만 원 이상 땡길 수 있다길래 무작정 버스 타고 갔다. 가서 새벽에 인력소 찾으러 돌아다녔는데 오히려 노무자 임금이 나 살던 도시보다 짜더라. 왜냐고 물으니 지방은 원래 비싸고 공장 같은 거 들어가려면 무슨 검사를 해야 한다 해서 그날 검사 받고 보름 정도 거기서 노무자로 일하면서 돈 벌었다. 그리고 족장 아르바이트, 현대차 부품 조립 야간조, 조선소 용접 보조. 여기서 용접 자격증 있어야 하는데 그냥 조선소 노무자 보조로 들어갔다가 용접 보조처로 쓰였음. 등등 별걸 다함. 그렇게 두 달 정도 지나니까 통장에 보니 딱 돈 오백만 원 모여있더라.
근데 더 이상 이 일은 못하겠다는 게 다치기도 엄청 다치고 손도 파이고 꿰매기도 하고 위험천만하고 잘 못 먹고 잘 못 자는 나는 진짜 죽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지. 그 돈을 들고 다시 어디 갈 생각도 안 들었고 울산은 물가가 엄청 비싸서 여기서는 더 이상 못 살겠다 생각했다. 그 길로 부산에 갔다. 부산 못 사는 언덕배기 동네에 보증금 삼백에 월 십만 원짜리 단칸방 하나 잡아서 세간살이 없이 그냥 버너에 라면 끓여 먹으면서 살았다. 한 달 전기값이 아까워서 불도 안 켜고 살았더니 전기가 너무 안 쓴다고 끊는다고 고지서까지 날아오더라. 와, 무서운 세상. 그렇게 스물세 살 청년은 부산에서 생활을 시작했지. 처음엔 인력소 나가서 노가다 뛰고 그랬는데 이쪽 동네 반대편이 재개발 붐이 불어서 아파트가 막 올라가더라. 그래서 원룸, 아파트 공사 현장 엄청 다님. 이 동네 아파트 사는 놈들 있으면 거기 벽돌 한 장이랑 판넬 한 장 다 내가 붙이고 옮기고 한 거다. 노가다 하다 보니 손가락도 굽어있고 허리도 많이 아파서 병원 갔다. 큰돈 내고 씨티 찍었는데 디스크가 헐었다고 하더라. 손가락은 굳어서 뭐 별 수 없고 그냥 그래서 노가다 그만두고 배달일 시작했다. 그러다가 운전면허 따고 자그마한 식품회사에서 거래처 돌면서 물건 갖다주고 물건 팔고 하는 일 하고 있다. 월 이백오십 넘는 돈, 내 식대 이십만 원 제외하고 삼십만 원은 여유자금, 혹시 모르니까 백오십만 원은 저축. 나머지 오십만 원은 방값이랑 일부 전기세, 핸드폰값 내고 산다. 남들이 보면 아직도 흙수저라 하겠지. 오히려 가난했던 초등학교 시절보다 못 먹는 호라비 같은 존재가 돼버렸으니까. 근데 진짜 하려고 하고 살다 보면 뭐든 길이 보인다. 나도 지금 남부럽지 않게 돈 사천만 원 정도 모았고 이제는 이 동네를 벗어나서 옆 동네 원룸 싼 집에 들어가 볼까 생각 중이다. 돈을 좀 더 모은다면 내 집을 마련하거나 중고차를 구매해서 한번 예전에 살던 동네를 다녀와 보는 휴가도 가보고 싶음. 하지만 아직은 시기상조인 것 같고 누군가에게는 끔찍한 기억이겠지만 진짜 나에게는 죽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남들 놀리는 건지도 모르고 자라서 그냥 당연한 듯이 커서 뭐 기억할 만하거나 부끄럽다거나 지우고 싶다는 생각도 없다. 사실 바쁘게 살아서 뭐 했는지도 모르는 하루가 더 많다. 오늘 이렇게 글 쓰는 걸 제외하고 다른 날도 그냥 평범한 나의 똑같은 일상이겠지? 니들이 흙수저 흙수저 하길래 기본 베이스가 나보다 더 불쌍한 애들이 있을까 생각해서 글 써본다.